채널 인트로. 여러분, The Drive Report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형 지프 랭글러에 대한 최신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. 이 모델은 클래식한 지프의 모습은 유지하면서도 세련된 엘이디 헤드라이트와 조금 더 유려해진 칠 슬롯 그릴로 외관을 다소 현대적으로 다듬었고, 여전히 박스형의 아이코닉한 디자인과 견고한 오프로드 실루엣은 그대로입니다. 전통적인 지프 정체성을 해치지 않으면서도 공기 저항에 조금 더 신경 쓴 디자인 변화가 눈에 띕니다. 실내는 한 차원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. 십이 점 삼 인치의 대형 센터 디스플레이, 디지털 계기판, 부드러운 촉감의 고급 소재와 프리미엄 가죽 옵션 등으로 감성적이고 실용적인 공간이 조성되었으며, 유커넥트 다섯 시스템과 무선 애플 카플레이 및 안드로이드 오토, 오티에이, 무선 업데이트 기능이 탑재될 예정입니다. 성능 면에서는 선택의 폭이 넓습니다. 이 점 영 리터 터보 사기통 엔진은 약 이백칠십 마력과 이백구십오 파운드 에프티 토크를 제공하고, 삼 점 육 리터 펜타스타어 브이식스는 이백팔십오 마력, 이백육십 파운드 에프티 토크에, 하이브리드 사 엑스 이 모델은 삼백칠십오 마력의 출력과 전기 모드에서 약 삼십, 사십 마일, 기존 약 이십 마일 대비 크게 늘어난 예상 전기 주행거리, 제법 인상적인 성능을 보여줄 것으로 보입니다. 감의 고급 소재와 프리미엄 가죽 옵션 등으로 감성적이고 실용적인 공간이 조성되었으며, 유커넥트 다섯 시스템과 무선 애플 카플레이 및 안드로이드 오토, 오티에이, 무선 업데이트 기능이 탑재될 예정입니다. 성능 면에서는 선택의 폭이 넓습니다. 이 점 영 리터 터보 사기통 엔진은 약 이백칠십 마력과 이백구십오 파운드 에프티 토크를 제공하고, 삼 점 육 리터 펜타스타어 브이식스는 이백팔십오 마력, 이백육십 파운드 에프티 토크에, 하이브리드 사 엑스 이 모델은 삼백칠십오 마력의 출력과 전기 모드에서 약 삼십, 사십 마일, 기존 약 이십 마일 대비 크게 늘어난 예상 전기 주행거리, 제법 인상적인 성능을 보여줄 것으로 보입니다. 기존 사 엑스 이의 전기 주행거리는 약 이십일 마일이었음을 감안하면 상당한 발전입니다. 또한 전통적인 사 곱하기 사인 내 시스템인 커맨드 트랙, 락트랙과 잠금 디퍼렌셜, 이 단 트랜스퍼 케이스가 계속 유지될 가능성이 있으며, 일부 trim에는 adaptive 서스펜션과 더욱 공격적인 타이어 옵션도 제공될 수 있다는 루머가 있습니다. 가격은 아직 공식 발표 전이지만 기본 스포츠 trim 기준으로 약 삼만 오천 달러 선에서 시작할 것으로 추정되며, 서에러, 루비칸 또는 사 엑스 이 하이브리드 trim은 오만 달러 이상까지 올라갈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
특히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연방 세액 공제 대상이 될 수 있어 실제 구매 부담은 다소 경감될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의 정리, 아이코닉한 감성과 현대적 기술의 조화, 다양한 powertrain 선택, 실내 고급화, 그리고 확장된 하이브리드 전기 모드까지 모든 요소가 일상과 모험을 모두 아우르 에스유브이로서 이천이십육 지프 랭글러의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더 상세한 공식 출시 정보가 나오면 곧바로 업데이트 해드릴게요. 현재 글자 수는 약 천칠백칠십 자이므로 한글 기준 약 삼천팔백, 사천 자 이내로 간결하게 맞춰졌습니다.